귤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귤하입니다. 일단 오늘은 비가 많이 오는 날씨가 슬퍼서 <laughs> 오늘 아주 맑은 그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삐쭈?
살짝 눈웃음을 짓고 있는 소녀로 진행을 해볼게요. 약간 또 사랑스러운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 귀여운 앞니 표현도 해주고요. 아이 좋아. 자, 그리고 이제 뒤쪽에 이제 따은 머리라던가 모자, 옷 같은 것도 천천히 선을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선 딸 때 팁 있나요? 선 딸 때. 선 같은 경우에는 저도 늘 말씀을 드리지만은 형태를 좀 명확히 하고 가는 게 중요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러프가 지저분해도 대략적으로 어디에 선을 어떻게 그어야 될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제 아직 이런 부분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걸 찾기가 힘들어요. 그냥 가장 기본적으로 러프를 좀 많이 다듬은 후에 진행하시는 게 깔끔한 선화, 예쁜 선화 진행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주름 같은 거 그릴 때 팁. 요거는 사실 진짜 주름은 솔직히 말하면 외워서 그리는 게 최고입니다. 근데 외우기까지는 정말 많은 노력이 필요하죠. 이거 그냥 여기 요쪽에 넣으시면 됩니다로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정말 다양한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이제 그거를 직접 해보고 익혀야 됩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공부하는 과정에서 조금 도움이 될 만한 팁이 프로피 선생님의 팁, 그리고 우리 하나쌤의 팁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삐쭈?
일단 또 간단하게 캐릭터의 눈에 생기가 없으니까 눈에 생기만 또 살짝 넣어주고 눈 색깔을 바꿔볼게요. <laughs> 자, 이거는 여러분 채팅창 쓰지 마세요. 자, 눈 색깔입니다. 눈 색깔. <laughs> 자, 카니 제재합니다. 카니. 자, 눈 색깔. <laughs> 잠깐만요. 저 물 좀 마시겠습니다. 네, 카니님 300초간 차단.
삐쭈?
이제 눈꺼풀 부분을 제가 면으로 묘사했잖아요. 그죠? 요거를 요렇게 해가지고 눈색이랑 같은 톤으로 가기는 할 거예요. 이게 눈꺼풀 같은 거 묘사를 할 때 눈색이랑 맞출 때도 있고 머리카락 색이랑 맞출 때도 있어요. 아니면 아예 별개의 것으로 맞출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보통 눈색이 좀 맞춰요. 그래서 지금 여기를 이렇게 조금 근데 눈색에 맞추지만은 가급적이면 좀 어두운 톤으로 깔아서 그 눈꺼풀로 만들어지는 눈매가 잘 보일 수 있도록 표현해줘요. 이런 느낌으로 이게 좀 어둑어둑하게 해주고 이제 이 위에다가 나중에 조금 더 묘사를 더 해주는 거예요. 이제 브러쉬 같은 걸 이용해서 약간 이렇게 반짝반짝한 느낌을 이렇게 넣어주거나 합니다.
또 빛 방향에 따라서는 이 친구들이 이제 왼쪽으로 갈 때도 있고 오른쪽으로 갈 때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정면을 보고 있는 캐릭터는 대부분 가운데 위에다 그려요. 이게 사실은 왼쪽으로 가도 정면 보는 것 같고 오른쪽으로 가도 정면 보는 것 같아요. 근데 그냥 저의 개인적인 그런 생각으로는 이게 약간 가운데를 보고 있을 때는 가운데 쪽에다 넣는 게 제가 보기에는 시선이 조금 더 올곧은 느낌이 든다? 그렇더라고요. 이거는 본인의 그 취향에 따라서 하시면 됩니다. 정답이 있는 건 아니에요. 피부톤 한번 가봅시다. 자, 이 친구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제 컬러 같은 경우에는요, 좀 중간중간 바꾸거나 마지막에 바꿀 수도 있는데요. 아유, 왜 자꾸, 잠깐만. <laughs> 자, 잠깐만 침착할 시간을 가져봅시다. 침착. 자, 침착. 침착. 아. 삐쭈? 자, 지금은 이제 머리카락 결을 살짝씩 나눠주는 중입니다. 약간 이렇게 머리카락 결을 나누는 것도 순서가 조금 달라. 사람마다. 저처럼 이렇게 세로 결을 먼저 나누는 사람이 있고요. 반대로 세로로 지는 결을 먼저 이렇게 표현을 해. 이렇게 표현을 해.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결결이 나누어주는 타입이 또 있습니다. 요거도 또 이제 사람마다 작업 과정에 따라서 차이가 있는 겁니다. 저는 대체적으로 약간 이렇게 지금 커다란 세로 결을 먼저 나누는 편이에요. 이제 가로로 둥글게 돌아가는 라인을 먼저 할 때도 물론 있지만 대체적으로 그렇지 않나 싶습니다. 가로결이건 세로결이건 에어브러쉬로 표현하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저처럼 약간 일반 브러쉬로 표현하는 분도 계신데 이것도 이제 개인 차이입니다. 근데 또 한 가지 알아두시면 좋은 점은 뭐냐면 어떤 묘사 방법을 사용하시건 너무 한쪽에만 치우치시면은 약간 그림이 심심해질 수 있다는 거. 물론 본인의 그 활용 방법에 따라서는 달라져요. 당연히 더 멋지고 예쁘고 너무너무 좋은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뭔가 에어브러쉬로만 모든 것을 묘사한다. 그러면 약간 전체적으로 그림이 둥글둥글하고 약간 흐릿흐릿해질 수 있고, 그렇다고 너무 이제 딱딱한 브러쉬로만 묘사를 하면은 셀식으로 보여서 약간 깔끔해 보이는 장점이 있지만 또 반대로 약간 부드러움이 부족해서 약간 아쉬움이 남을 수도 있다는 점, 이런 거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모작 많이 하면 실력 많이 늘 수 있나요? 그거는 어떻게 모작을 하느냐에 따라서 또 많이 달라져요. 그리고 모두에게 모작만이 답이다라고는 할 수는 또 없습니다. 어렵죠? 어렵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내가 발전하고자 하는 방향이 어느 쪽이냐에 따라서 정말 많이 달라져요.
모작한다고 무조건 실력이 좋아지는 그런 경우도 있지. 물론 실력이 좋아지지. 어쨌든 공부를 하는 거고. 근데 모작을 그냥 단순히 아무 생각 없이 머리 비우고 그냥 따라 그리기 중 약간 요렇게 하면은 의미가 없어요. 왜 내가 이걸 하고 있는지 생각을 하시면서 그 공부를 한다는 생각으로 작업을 하셔야지 단순히 따라 그리기 요걸로는 안 됩니다.
삐쭈?
저의 해바라기 팁! 이파리를 그릴 때 다닥다닥 안 그리고요. 약간 이렇게 좀 띄엄띄엄 그려. 자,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은 지금 보시면 해바라기 이렇게만 해도 상당히 해바라기 같죠? 이제 요거를 사이 살짝 틀어줘. 틀어서 약간 이제 각도도 조절해주는 거지. 괜찮죠? 후후, 왕꿀팁.
삐쭈?
자, 오버레이라던가 혹은 색상 다치 같은 걸 이용해서 컬러 보정을 할 수가 있는데 일단 노란빛 좀 밝게 받을 수 있도록 주변에 색 뿌려주고요. 그리고 나서 뒤쪽이 캐릭터랑 영역이 구분이 거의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또 분리를 시켜줄 겁니다. 살짝 뒤쪽에 들어가는 부분을 흐리게 약간 이렇게 색을 좀 빼줘서 캐릭터랑 공간감을 주는 거예요. 뒤로 갈수록 이 친구가 멀어지고 있어요 라는 걸 알려주는 겁니다. 좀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주고요. 자, 이제는 뭘 할 거냐면은 이제 이 친구를 이 그림에서 돋보일 수 있도록 또 살짝 보정을 해볼게요. 자, 곱하기 이용해서 아래쪽 조금만 내려줄게요. 이 아래쪽 같은 경우에는 해바라기들에 의해서 약간 빛이 차단되는 것도 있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을 생각해서 주변부를 살짝 어둡게 처리해주고, 너무 채도가 쨍한 것 같으니까 채도 좀만 낮춰주고, 자, 그럼 위쪽에는 조금 밝은 빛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해줄 건데, 밝은 빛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해줄 건데, 이제 밝은 빛을 넣기에 앞서서 살짝 따뜻한 색감을 넣어주고, 따뜻한 색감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빛 효과를 살짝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빛을 좀 쨍하게 받는 부분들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을 좀 중심으로 이렇게 효과를 좀 넣어줄게요.
삐쭈?
자, 그리고 이제 반짝이 보정 같은 거 조금 넣어볼게요. 반짝이 같은 경우에는요, 표준 레이어로 쓰시면 조금 아쉽고요. 이제 요거는 뭐 스크린이나 색상 다치 같은 쪽으로 바꿔서 쓰시면 더 좋아요. 물론 필요하다면 표준으로 쓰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걸 이제 포토샵으로 들고 오는데요. 왜 들고 오냐면은요, 빛 효과 넣어주려고요. 자, 뭘 넣어줄 거냐면요. 자, 여기서 보시면 필터에서 Render, Lens Flare라는 게 있어요. 이제 이 친구는요, 여기 아주 작은 미리 보기로 보시면은 빛의 그 광원 같은 걸 좀 약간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햇빛이 반짝하고 빛나는 그런 느낌을 넣어줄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본인의 취향에 맞는 쪽으로 하시면 돼요.
삐쭈?
자, 요렇게 해서 4시간 동안 달린, 러프부터 달린 여름소녀 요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들 좋은 밤, 행복한 밤, 귤밤 되세요. 바이바이.